네, 다음은 사천시 농업한마당축제 홍보영상 공모전 수상 발표가 있겠습니다. 수상에 앞서 사천시를 사랑하고 아끼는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는데요. 먼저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또 아쉽게 수상하지 못한 분들에게도 추첨을 통해 참가상을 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정하고 엄격한 기준을 통해 선발된 수상작 영상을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나는 사천시 공식 청년 창업농이다. 나는 딸기 농장을 경영한다. 나의 주 무대는 지역 로컬푸드와 직거래이다. 딸기가 필요한 곳은 어디든지 간다. 농부가 즐거운 땡큐베리 농장. 과연 그 맛은?
맛있더라!
땡큐베리가 이천이십일 년 사천시 농업 한마당 축제를 응원합니다. 나는 사천시 공식 청년 창업농이다. 나는 딸기 농장을 경영한다. 나의 주 무대는 지역 로컬푸드와 직거래이다. 딸기가 필요한 곳은 어디든지 간다. 농부가 즐거운 땡큐베리 농장. 과연 그 맛은?
맛있더라!
땡큐베리가 고객과 농부의 또 다른 소통의 장, 사천시 농업 한마당 축제를 응원합니다.